자, 오늘 저희 큐브 엔터테인먼트 풀 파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풀은 어딨죠?
에?
풀은 어딨죠?
여기 뒤에
여기 풀밭이요.
아, 풀밭이라서 풀파티구나.
아, 그럼요. 다 이제 손 소독제 한 번씩 쓰세요.
네. 아, 저희 팬분들께서.
아니, 호수 아니에요.
취한다.
저거 다
옷이 오늘 굉장히 튀어요.
저는 오늘 겨자입니다, 겨자.
겨자요?
오.
자, 겨드랑이 자랑 한번 해주세요.
네?
겨드랑이 자랑 한번 해주세요.
게임을 통해서 음식을 얻어내는 거죠.
오케이.
아, you want it, you get it.
지금은 저희 게 아니에요. 만약에 고기를 땄어요. 근데 이 가스레인지를 못 땄어요. 그러면 알아서 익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고기를 비벼서요? 고기 비벼서요?
아니야, 이렇게. 모닥불.
아, 불 지펴서.
아, 불 지펴서.
아니면 불 달라고 비는 거 아니에요?
어?
불 달라고 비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저는 이게 바로 고기 연구해가지고 고기를 익힌 다음에 고기를 익혀가지고 고기는 이렇게 먹는 거구나 해가지고.
아, 고기 익힌다고?
아, 고기. 수학 익힘책처럼.
고기 익힘책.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구호부터 정할게요, 구호. 게임별로 구호를 정할 거예요, 우리.
아, 네.
자, 신원 씨, 단체로 외칠 만한 구호 하나 정해주세요.
구호요?
화이팅 있게, 화이팅 있게.
펜타곤 반지 몇 호게요? 저는 9호.
자, 아이디어 하나 있어요.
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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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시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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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
초성 퀴즈 구호 할까요?
아, 시작.
히읗하고 기억하면 형구, 기억하고 니은하면 키어, 형구 키어. 진짜 아이디어 하나.
아,
초초초초초 스피드 처음이 제일 중요하지 초성 퀴즈. 오, 셋, 넷. 초초초초초 스피드 초성이 제일 중요하지 초성 퀴즈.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오케이.
어때요? 초초초초초 스피드 첫 단추를 잘 껴야 돼 초성 퀴즈.
신원 씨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뭐 초성 퀴즈 뭔지?
구.
아, 지금 사람이 눈이 너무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지금 다 쳐다보고 있다.
아, 지금 진짜 다 쳐다보고 계셔요.
옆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파이팅.
자, 정신 차려, 나 110만 유튜버야.
110만.
차차차차차차차차 첫 단추를 잘 껴.
뭐야? 음식 하나.
빼요.
아, 진짜?
자, 그럼 우리 일단 음식 하나 뺍시다.
자, 아이스팩, 아이스팩.
야, 잠깐.
아이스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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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팩.
아, 이거 필요 없어. 안
아이스팩 진짜 먹고 싶었는데.
아이스팩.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인정!
오케이, 인정이지, 인정이지.
댓글에 아, 우주라고 할 줄 알았는데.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우주 안 했어요?
어?
우주 안 했어요?
어질.
어질. 잘 피해가네.
저 요절.
우성해봐, 뭐야?
저요? 저요?
어.
뭐였죠?
이응지.
이응 지으셨어요?
자, 보시죠. 119만 명의 구독자분들 보고 계십니다.
빨리 한번 해주세요. 시작.
상구 men's health 소감.
아, 맞아.
저 men's health.
오우. 여러분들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아세요? 마이야르 반응?
네?
그거 지금 하고 있거든요.
형, 마이야르 반응은 팬에서만 일어나요. 그죠?
지금 제가 마이야르 반응 일으키고 있거든요. 아, 그 애들이 반응이 세네.
형 많이 아파하신 것 같은데요?
아. Oh no. 내가 마이야르 반응 일으키고 있거든.
형 my way인 것 같은데요? <laughs> 형 모자 탔. <laughs> 형 모자 탔어요.
봐봐요.
유니버스가 제보했어요. 고개 들어봐요.
마이야.
이게 바로 그 마이야르를 위한
마이야르.
고개 아니 모자에 마이바르가 일어났네요.
신원아 봐봐.
BGM 좋아요.
신원아 검게 탔지? 검게 탔지?
네.
이게 마이야르 반응.
제가 할까요 고기?
어.
내가 할게, 내가 마이야르 반응.
야야야, 나 나와 나와 나.
마이야.
나와 나와. 한 대잖아.
너가 해. 너가 해.
마이야.
아, 그만해.
오케이.
윙? 아, 분위기에 취한다.
술도 안 먹으면서.
술 맛을 기억하는 사람.
나 알코올의 향이 기억이 안 나.
저 손소독제 냄새밖에 기억 못 하거든요.
선수 아니에요.
취한다.
저희 펜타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맛있게 고기 먹고 조심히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안녕.
사랑해요.